본 영상은 한류스타 궁중코리아 차회숙 총회장님의 말씀을 시청자를 위해서 전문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다시 리바이벌 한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궁중코리아 총회장 차혜숙입니다. 우리 궁중코리아는 우리나라 전통한복과 궁중한복을 K 한류 문화로 국내는 물론 해외 공연까지 우리의 전통 문화유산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것에 참으로 열심히 일을 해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한국인구소멸예방협회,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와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의 명예총재를 맡아 저출산과 고령화 극복에 우리 궁중코리아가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저출산 문제 해결에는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이 높아진다는 목표로 출산장려 운동을 우리 궁중코리아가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저출산 극복은 혼인율을 높이는 방법이 유일한 대책입니다. 혼인 없이 출산 없고 결혼해야 출산을 합니다. 저출산 극복은 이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결혼 적령기 약 칠백십육만 명에서 오십 점 팔 퍼센트가 미혼이며 조사에 의하면 육십칠 점 구 퍼센트가 젊은이들이 과다한 결혼 비용 고민으로 결혼식을 미루거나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단체에서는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과 공동으로 우리 고유 문화유산 전통혼례식 촬영장을 교대역 부근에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저출산은 심각한 국가의 문제이지만 특히 노인 인구 고령화는 국가 존망이 좌우되는 문제로서 백 세 시대를 대비하는 엄중한 시대적 난국을 희망으로 바꾸는 어르신 효도 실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통계청 발표 기준으로 노인 인구는 천오십일만 명의 이십 점 삼 퍼센트로서 초고령화 시대에 진입했고 우리나라 평균 수명은 팔십삼 점 오 세이고 건강 수명은 칠십삼 점 일 세입니다. 우리 궁중코리아에서는 한국 어르신 효도문화센터와 함께 어르신들이 살기 좋은 행복한 세상 만들기 운동으로 효도실천 열 가지 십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효도실천 열 가지 프로그램 중에서 궁중코리아는 어르신 전통혼례식을 해드리기 위해서 촬영장을 교대역에 설립했습니다. 궁중코리아에서는 사무실 일 층에 현풍할매 외가집 곰탕 식당을 운영하며 그 곁에 전통혼례 촬영장을 준비했습니다. 국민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현풍할매 외가집 곰탕은 칠십 년의 전통과 동시에 유명한 브랜드이며 음식 명가로서 맛과 명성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처음에는 궁중코리아 식구들과 관계자들을 위해서 식당을 개업했으나 수많은 고객들이 많이 찾아와서 저희 식당에 오신 모든 고객분들을 위해서 한국 전통 혼례식을 해드리게 됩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금혼식, 회혼식, 은혼식, 고희연, 팔순잔치를 가족이 함께 식사하고 우리 전통혼례 촬영장에서 사진을 촬영하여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저비용 부모님 효도잔치가 되도록 하고자 합니다. 특히 젊은 부부들에게는 외식을 하면서 야간이라도 리마인드 웨딩 영상과 사진 촬영으로 앵콜 전통혼례식을 해드리고 깨가 쏟아지는 행복한 잉꼬부부 가정을 만들어드립니다. 우리 주변에서 결혼 비용 고민하는 젊은이들이나 재혼부부, 결혼식 못한 동거부부, 다문화 가정, 젊었을 때 가난하여 결혼식을 못 올린 어르신 등에게 식사만 하시면 사진 영상 전통혼례식 촬영장을 제공해드립니다. 이제 우리들의 이런 작은 봉사활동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는데 보탬이 되도록 전통 결혼식을 해드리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일석이조 전통혼례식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과소비 사치와 낭비로 결혼식을 하는 것보다는 검소하고 알뜰한 전통혼례식으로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가 해결되는 희망의 대한민국을 기대합니다. 우리는 저출산 고령화 극복을 위해서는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과 공동으로 지자체마다 궁중한복 행사와 전통혼례식으로 축제 행사를 개최하며 지역마다 웅장한 야외 궁중한복 축제와 전통혼례식 축제를 시군구 지자체에서 지역주민 전통혼례 행사를 우리 단체에서 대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이러한 저출산 고령화 극복 범국민운동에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 봉사활동 안내입니다. 대한민국 노인인구 일천만 시대가 우리 앞에 왔습니다. 우리나라 노인인구는 천오십일만 명으로 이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팔십삼 점 오 세이며 건강 수명은 칠십삼 점 일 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건강보험 통계연보에 따르면 한국의 노인 진료비가 연간 사십구조 원입니다. 이는 국민 전체 건강보험 진료비 백십조 원의 사십사 퍼센트를 노인 진료비가 차지하고 있어 백 세 시대를 맞이하는 대한민국은 대책이 없고 정부의 의료보험료 고갈 시대가 올 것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퇴직 연령은 사십구 점 삼 세이며 그러나 실질적으로 노동시장에서 퇴장하는 나이는 칠십이 점 삼 세로 조사됐습니다. 고령층이 퇴직한 후에도 약 이십삼 년간 다른 일자리를 전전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 백 세 시대가 오면 오십일 년을 배회할지 걱정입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의 소득 빈곤율은 사십 점 사 퍼센트로서 오이시디 평균 십사 점 이 퍼센트의 세 배에 달해 우리나라 고령층의 경제적 불안정성이 심각한 수준임을 보여줍니다. 노인들의 여가 생활은 사십삼 점 칠 퍼센트가 안방에서 티비를 시청하고 나머지는 등산을 하거나 공원에 모여서 장기판을 기웃거리며 간혹 경제적 여유가 있는 노인들은 불법 다단계나 코인으로 전재산을 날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것이 대책 없는 우리나라 노인 문제의 현주소입니다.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에서는 이를 해결하고 노인 스스로 내 문제를 해결하는데 동반자가 되어드리는 자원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노인들이 나서서 노인 문제 시민단체를 만들어 어르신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자 하며 어르신들이 모두 참여하여 살맛나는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가고자 십 종류 어르신 봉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일 번은 어르신 효도방송 운영입니다. 어르신들이 우리 방송에 직접 출연하여 의견과 정책을 방송하고 모든 어르신들이 집에서 유튜브 방송국을 운영하도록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핸드폰 유튜브 방송을 기초 촬영부터 편집, 제작 기술을 무료 교육합니다. 이 번은 어르신 효도잔치 축제입니다. 어르신들이 직접 공연 배우로 출연하고 각종 문화활동과 취미와 소질을 어르신들이 직접 공연하는 어르신 효도축제를 지역별 지자체마다 찾아가서 진행합니다. 삼 번은 어르신 엠비티 쓰리 자연건강대학 운영입니다. 심신치유, 무병장수, 행복코칭, 강좌를 통해 다시 오는 청춘으로 최고 전문가들이 전국의 노인회관을 찾아가서 어르신들이 건강과 활력이 넘치도록 할 것입니다. 사 번은 어르신 전통혼례 행사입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어르신들에게 금혼식, 고희연, 회혼식을 전통혼례식으로 하게 되며 예술단 자원봉사단들이 전국 방방곡곡을 찾아가서 해드립니다. 오 번은 어르신 애인 만남 주선입니다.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 짝을 찾아주고 애인을 만나게 주선하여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취미생활을 하도록 노인회관마다 핸드폰 카톡방을 만들어드립니다. 육 번은 어르신 자녀 결혼 중매입니다. 각 가정에서 자식이 결혼을 못하고 있다면 자식 결혼 중매 행사를 통해 자식 결혼 문제에 어르신들의 고민을 해결하고 자식이 결혼하도록 도와드립니다.
칠 번은 어르신 건강교실 운영입니다. 어르신들이 활력이 넘치도록 하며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위해서 건강강좌, 통증안마 봉사단과 어르신 건강도우미 봉사단이 전국을 찾아가서 봉사합니다. 팔 번은 어르신 취업활동 지원입니다. 일을 해야 젊어집니다. 어르신 일자리 찾아주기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어르신들의 경제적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도록 나이에 맞는 직업을 찾아드립니다. 구 번은 어르신 임플란트 후원입니다. 치아는 오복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어르신 임플란트 개인 부담금을 후원단체에서 대신해서 납부해드리는 봉사활동을 합니다. 십 번은 어르신 주거 안정 정보입니다. 기초수급 어르신이나 영세민, 독거노인 등에게 공공임대 아파트 등 어르신 주거 안정에 전문가들이 정보를 드리고자 어르신 주거 안정 상담봉사단이 운영됩니다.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는 어르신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와 같이 십 종류 프로그램 봉사활동을 하며 상담전화는 공 일 공 이 칠 육 육 구 공 구 공입니다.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